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세탁 주치의 세탁톡 오형근입니다. 여러분의 옷 어디가 아픈가요? 커피 얼룩으로 흉부가 시커멓게 변했나요? 겨드랑이에 누런 염증이 생겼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앞으로 제가 다 치료해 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은 집에서 세탁하다가 막히는 순간 세탁 응급실처럼 달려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정확한 진단과 처방으로 다시 소생시켜 드리겠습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댓글로 편안하게 증상을 남겨주세요. 예를 들어 흰 와이셔츠에 김치찌개가 튀었어요. 아니면 볼펜이 묻었어요. 짜장면 먹다가 까만 짜장 얼룩이 옷에 묻었어요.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진단하고 처방을 내려드릴게요. 진료 예약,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세탁물이 아플 땐 고민 말고 톡! 여러분과 소통하는 세탁의사 세탁톡을 찾아주세요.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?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? 증상이 심각합니다. 앞으로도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진료 때 만나요. 바이바이.